안녕하세요. 오늘 12월 27일자 묵상 자료를 가지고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핵심 본문이 히브리서 11장 7절, 바로 그 노아의 이야기인데요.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공경과 경시라는 두 태도가 어떻게 자신과 또 세상을 구원하는 열쇠가 될 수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자료의 정말 핵심은 그거죠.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한 경고. 이걸 받았을 때 노아가 보인 그 반응, 바로 경외함이라는 한 단어요. 오늘 이 단어가 가진 무게를 함께 좀 풀어봤으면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노아가 경고를 받은 게 홍수잖아요. 뭐랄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상 속의 재앙 같은 거죠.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그냥 에이 하고 무시했을 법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네, 자료에서도 그걸 강조하더라고요. 노아는 자기 상식이나 경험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사실로 받아들였다는 거. 여기서 핵심 단어가 바로 경외함인 겁니다.
아, 경외함.
네. 그래서 그 방주를 짓는 행위가 그냥 노동이 아니라 그 자체가 예배였다는 비유가 참 인상적이었어요.
와, 120년 동안요. 비웃음 속에서 방주를 만든다는 게 이게 보통 믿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네요, 정말.
그렇죠. 그를 지탱한 원동력이 바로 그거였던 거죠. 경외함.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 그리고 또 깊은 존경심이요.
네.
그리고 오늘 자료가 이 공경의 태도를 우리의 본성과 아주 선명하게 대조시키고 있어요.
우리의 본성이요?
네, 바로 경시라는 태도요. 자료에서는 인간 본성을 되게 재밌게 표현하는데 즉각적인 보상이 없으면 쉽게 포기하는 가벼움과 조급함이라고 말하거든요.
와, 가벼움이라는 표현이 정말 확 와닿네요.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으면 사실 하나님의 말씀조차 내 형편에 따라서 이렇게 가볍게 취사 선택하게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경시의 태도인 거죠.
네.
자료는 죄의 시작도 거기서 비롯됐다고 지적해요. 정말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이 질문 자체가 말씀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려는 시도였다는 거죠.
아, 그러네요. 노아 시대 사람들도 하나님의 경고를 그냥 농담처럼 여겼다고 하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노아의 공경은 그 말씀의 무게를 깨닫고 묵묵히 순종하는 신실함이었던 거고요.
자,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더라고요. 자료가 노아의 방주를 예수님의 십자가에 비유를 하고 있어요. 이건 좀 새로운 관점이었어요.
아주 중요한 통찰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보세요. 노아가 경외함으로 순종해서 방주라는 구원의 도구를 만들었죠.
네, 그렇죠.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셔서 십자가라는 어찌 보면 더 큰 구원의 방주를 완성하셨다는 겁니다.
아, 조롱 속에서도 묵묵히 자기 길을 갔다는 점에서 두 이야기가 깊이 연결되는군요.
맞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순종이 얼마나 창조적인 힘을 갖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결국 이거겠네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최우선 순위로 정말 진지하게 대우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형편에 따라서 가볍게 여기고 있는가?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생각할 거리를 남겨주는 것 같아요. 혹시 당신의 삶에서 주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끝까지 신실하게 지어야 할 보이지 않는 방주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에 담긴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노아의 인내와 경외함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무 증거가 보이지 않는 막막한 시간 속에서도 오직 주의 말씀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던 노아의 좋은 태도를 묵상합니다. 저희가 그동안 눈앞의 이익과 즉각적인 결과만을 쫓으며 주님의 준엄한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경시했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저희의 영혼을 깨워주시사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며 거룩한 두려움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조롱 속에서도 구원의 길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저희도 세상의 비웃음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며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최고의 공경으로 삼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저희의 삶이 주님을 경외하는 향기로운 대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